Pure Global에서 제공하는 Medical Device Global Market Access에 오늘 에피소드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는 미국 의료 시장에서 주목받는 중요한 트렌드, 바로 원격 물리치료기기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ROMTech사의 Portable Connect와 같은 혁신적인 제품이 어떻게 시장을 바꾸고 있는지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현재 물리치료사 부족 현상과 인구 고령화로 인한 수술 후 재활 수요 증가라는 두 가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원격 재활, telerehabilitation 기술이 강력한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ROMTech의 Portable Connect는 환자가 집에서 재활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기기로 웨어러블 센서 기술과 고정식 자전거 운동을 결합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환자의 움직임 범위, range of motion와 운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추적하여 담당 임상의에게 전송합니다. 이를 통해 의료진은 원격으로 환자의 상태를 감독하고 맞춤형 치료 프로토콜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을까요? 데이터가 그 이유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현재까지 98,000명 이상의 환자가 Portable Connect를 사용했으며 처방 건수는 전년 대비 36% 증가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비용 효율성입니다. 이 기기를 사용한 재활은 전통적인 방식에 비해 환자 한 명당 평균 2,420달러의 비용을 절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환자와 보험사 모두에게 매력적인 가치 제안입니다. 신뢰성 또한 입증되었습니다. 2022년 10월 저명한 학술지인 The Journal of Arthroplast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Portable Connect를 사용한 무릎 관절 치환술 환자 그룹이 표준 물리치료를 받은 그룹보다 2주, 6주, 12주차 평가에서 통증은 더 적고 무릎 운동 범위는 더 뛰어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임상적 우수성 덕분에 미국 보훈처 VA 산하 40개 기관을 포함한 주요 의료 시스템에서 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ROMTech의 성장은 무릎 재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현재는 고관절 및 심장 재활 분야로까지 그 적용 범위를 넓히며 플랫폼의 확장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환자에게는 더 나은 회복 경험을, 의료 시스템에는 효율성을 제공하며 의료기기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진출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Pure Global을 찾아주십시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